충격적인 소식이 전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에서 25년간 근무한 한 직원이 단 하루 만에 해고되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손흥민 선수의 이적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평소 온화하고 겸손하기로 유명한 손흥민이 구단 사무실 문을 박차고 들어가 고함을 질렀다는 겁니다. 한 토트넘 관계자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손흥민이 그렇게 분노하는 모습은 11년 동안 처음 봤어요. 과연 손흥민을 그토록 분노하게 만든 그 직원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이 사건이 어떻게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을까요? 지금 바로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51살이 된 에단 맥과이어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에서 무려 25년간 해외 출신 선수들의 생활 지원을 담당해온 매니저였습니다. 포르투갈에서 온 선수들, 브라질 출신의 유망한 공격수들, 아르헨티나의 테크니션들, 카메룬에서 건너온 강인한 수비수들까지 저는 그들 모두의 영국 생활 적응을 도왔어요. 하지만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손흥민이었습니다. 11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저는 그와 함께했고 그 과정에서 저 자신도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죠. 솔직히 고백하자면 손흥민을 처음 만났을 때 저는 한국에 대해 큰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 늘 주변 강대국들 사이에서 눈치를 보며 살아가는 나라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저는 손흥민을 통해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어요. 2015년 8월 손흥민이 토트넘에 처음 왔던 그날을 저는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독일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넘어온 23세 젊은 선수였죠. 당시 토트넘 동료들과 구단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회의적인 시선이 많았습니다. 아시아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할 수 있을까? 피지컬이 부족하지 않을까? 언어 소통은 제대로 될까? 하지만 손흥민은 그런 우려들을 단숨에 날려버렸습니다. 첫 훈련부터 그의 진지한 태도와 끊임없는 노력 의지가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어요. 무엇보다 저를 감동시킨 건 그의 사람됨이었습니다. 훈련장에서 막내 선수들의 짐을 들어주고 청소 직원들에게도 정중하게 인사를 하며 식당에서 남은 음식을 절대 버리지 않는 모습. 이런 세심한 배려는 제가 그동안 만나본 어떤 선수에게서도 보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저에게 더욱 각별히 대해주었어요. 다른 선수들은 매니저를 단순히 일 처리를 해주는 직원 정도로 여겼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매일 아침 제 책상 위에는 작은 홍삼 파우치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형도 저랑 같이 체력 관리해야 돼요. 한국 홍삼은 세계 최고예요. 그의 환한 미소와 함께 건네받는 홍삼이 제 하루를 시작하게 하는 루틴이 되었습니다. 영국의 차가운 겨울 아침도 손흥민이 건네주는 따뜻한 마음 때문에 견딜 수 있었죠. 그런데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2달 전 제 인생이 산산조각 나는 소식을 들었어요. 평소처럼 출입증을 찍고 사무실에 들어서는데 인사팀장이 다가왔습니다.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에단, 미안하지만 이번 구조조정 명단에 당신이 포함됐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마치 경기장에서 관중들의 함성이 갑자기 꺼진 듯한 정적만이 흘렀습니다. 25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손흥민의 이적과 함께 단숨에 무너져 내리다니요. 구단의 효율성 개선을 위한 조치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떠나면서 해외 선수 전담 매니저의 업무량이 줄어들 예정이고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25년의 세월이 단지 효율성이라는 세 글자로 평가절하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멍하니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지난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갔습니다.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때 손흥민이 독일을 이기고 눈물을 흘리며 전화를 걸어왔던 순간, 2019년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오르고 나서 저를 꽉 안아주며 형이 없었으면 불가능했어요 라고 말하던 그 감동적인 순간들 말입니다. 그날 저녁 집에 들어가서 아내에게 해고 소식을 전했을 때 아내의 반응은 제 예상과는 정반대였어요. 난 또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았네. 애들도 다 컸고 집 대출도 다 갚았잖아요. 이제 51살이에요. 이참에 당신이 진짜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잖아요. 30년 전 우리가 막 영국에 이민 왔을 때 그녀는 같은 눈빛으로 저를 격려해줬었습니다. 추운 겨울밤 난방도 제대로 안 되는 작은 방에서 담요 하나 덮고 버틸 때도 당신이라면 당연히 잘 해내지라고 말해주던 그 따뜻한 시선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출근하여 제 책상을 보니 뭐가 놓여져 있었는지 아십니까? 저는 이것을 보고 울컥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홍삼 파우치 하나가 놓여 있는 겁니다. 그러나 저는 애써 눈물을 참으며 빈 상자에 낡은 기록 노트들을 상자에 넣고 선수단 사진들을 조심스럽게 떼어내며 하나하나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익숙한 목소리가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형, 오늘 왜 이렇게 일찍 퇴근하세요? 돌아보니 땀에 젖은 티셔츠 차림에 손흥민이 서 있었습니다. 아침 훈련을 마치고 곧장 달려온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앞으로는 여길 올 일이 없을 것 같아. 구조조정으로 내가 잘렸어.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평소의 밝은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마치 중요한 경기에서 실점을 당한 것처럼 충격받은 모습이었습니다. 형, 잠깐만요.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저는 구단의 결정을 설명했습니다. 효율성을 이유로 제자리를 없앴다는 것, 토트넘에서의 25년이 단 한 줄 문장으로 지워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자 손흥민은 말없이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곧장 프론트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평소의 차분한 걸음이 아니라 성큼성큼 빠른 걸음이었습니다. 발소리가 복도에 쿵쿵 울려 퍼졌습니다. 쾅! 회의실 문이 세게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11년 동안 그와 함께하면서 이렇게 분노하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는 항상 차분했고 항상 웃었고 항상 겸손했습니다. 복도 밖에서 기다리는 동안 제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회의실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직접 들을 수는 없었지만 나중에 들은 바로는 이랬습니다. 손흥민은 단장실에 들어가자마자 단호하게 항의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25년간 성실히 일해온 직원을 이렇게 내보내다니요. 저는 선수니까 이적하는 것이고 그것도 구단과 협의를 거쳐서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에단 형은 다릅니다. 이분은 토트넘에서 그 누구보다 성실히 일해왔습니다. 하지만 구단 단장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손 선수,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운영되는 구단입니다. 동네 클럽이 아니에요. 효율성, 비용 절감, 체계화. 그것이 우리의 기준입니다. 이 문제는 이미 결정된 사안이에요. 15분쯤 지나자 문이 벌컥 열리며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 손흥민이 나왔습니다. 눈빛은 여전히 분노로 가득했지만 어딘가 깊은 무력감도 엿보였습니다. 형, 정말 죄송해요. 제가 더 일찍 알았다면 막을 수 있었을 텐데요. 저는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소니, 괜찮아. 인생이란 게 원래 그런 거지. 하지만 그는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요. 11년 동안 제 옆을 지켜준 분을 이렇게 보내는 건, 그건 제 방식이 아닙니다. 그날 밤 그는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형, 제가 방법을 꼭 찾을 거예요. 이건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 출근 날 훈련장 복도는 이상하게 썰렁했습니다. 토트넘 직원들 중 그 누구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는 인사 한마디 건네지 않았죠. 25년의 세월이 그렇게 쓸쓸하게 막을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정문을 나서는 순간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십 명의 한국 팬들이 모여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정성스레 준비한 플래카드를 들고 있었어요. 에단 매니저님, 우리 소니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11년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팬들은 제 손을 잡으며 선물을 건넸습니다. 작은 한국 과자 꾸러미, 손편지들, 태극기 모양 배지, 라면 박스까지. 순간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토트넘 직원들은 제 존재를 잊었지만 멀리서 온 한국 팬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기억해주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현관 앞에 또 하나의 상자가 놓여 있었어요. 보낸 사람은 손흥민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자필 편지와 정성스럽게 포장된 홍삼 세트가 들어있었죠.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형, 11년 동안 제 곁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형을 지켜드릴 차례입니다. 그로부터 사흘 후 정말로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침 일찍 낯선 SUV 한 대가 우리 집 앞에 멈춰 섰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FC 관계자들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당신을 강력히 추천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온 이유는 그의 추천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제 25년 경력 파일을 펼쳐 보이며 말했습니다. LAFC에는 외국 선수 전담 통역이나 생활 매니저는 많습니다. 하지만 당신처럼 진심으로 선수들을 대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선수들의 삶을 지켜주고 외국인 선수들에게 성실히 대해온 25년의 기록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제 속에서 벅찬 무언가가 올라왔습니다. 손흥민의 추천 때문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제 자신의 커리어가 정당하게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나 계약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또 다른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죠.
LAFC 원조 팬들과 미국 언론들 사이에서는 회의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자기 사람들만 챙기려는 거 아니야? 아시아식 연고주의가 미국 축구에 좋을 게 없어. 개인적인 감정으로 프로팀을 운영하면 안 되지. LA 현지 스포츠 토크쇼에서는 더 노골적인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해는 합니다. 손흥민이 친구를 돕고 싶어 한다는 것도 알죠. 하지만 여기는 자선단체가 아니라 구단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전문가이지 영국에서 따라온 개인적 인맥은 아닙니다. 한 유명 축구 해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한국식 정서를 미국에 끌어들이려 하는데 그건 프로 스포츠의 원칙에 맞지 않습니다. 실력으로 승부해야죠. 이런 반응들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저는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나 때문에 손흥민에게 논란이 일어나는 것 같아서 미안했습니다. 그런데 LAX 공항에 도착했을 때 손흥민은 두 팔을 벌려 뛰어왔습니다. 형, 드디어 오셨네요. 그런 말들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가 보여주면 됩니다. LAFC 훈련장에서는 저에게도 새로운 유니폼이 주어졌습니다. 왼쪽 가슴에는 스태프 2, Lifestyle Specialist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탈의실에서 그 유니폼을 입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51세, 버려진 줄 알았던 제가 다시 필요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첫 팀 미팅에서 손흥민은 모든 선수와 코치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그는 제 매니저가 아닙니다. 제 형이자 제 가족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관계를 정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가진 가장 큰 힘입니다. 그 순간 훈련장 전체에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아까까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던 선수들도 하나둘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여전히 일부 미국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는 비판적인 시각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각국 문화체험 이벤트를 해보면 어떨까요? 선수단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시간을 만드는 겁니다. 첫 번째로 한국식 합숙 체험을 준비했습니다. 모든 선수와 코치들이 함께 둘러앉아 삼계탕을 끓이고 저녁에는 달을 보며 한국 전통 문화를 체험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손흥민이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큰일이 있을 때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음식을 나눠 먹어요. 그게 우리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외국 선수들도 곧 웃으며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Wow, this chicken soup. This is powerful food. 이게 바로 한국의 에너지구나. 멕시코 출신 공격수 카를로스 벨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아시아 문화를 잘 몰랐어요. 하지만 이렇게 함께 식사를 나누며 이야기를 들으니 왜 손흥민이 그렇게 좋은 선수인지 이해가 되네요. 그날 이후 선수들 사이에서 저를 부르는 새로운 별명이 생겼습니다. 미스터 정이었습니다. 영어로 정의 의미를 설명했더니 그들이 그 단어가 마음에 든다며 그렇게 불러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미국 언론은 회의적이었습니다. ESPN의 한 해설자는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문화체험 이벤트는 좋지만 그게 실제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될지는 의문입니다. 프로스포츠는 결과로 말해야죠.
이런 비판에 대답할 기회는 손흥민의 성공적인 LAFC 데뷔전 후에 찾아왔습니다. 구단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한 기자가 예상치 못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손흥민 선수, 당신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입니까? 손흥민은 잠시 고개를 숙이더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저는 실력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신뢰입니다. 그는 곧바로 저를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11년 동안 제 곁에서 제가 축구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사람이 바로 여기 계십니다. 그분이 제 증거입니다. 그게 한국식 신뢰이고 정입니다. 그 발언은 CNN, BBC, ESPN에 일제히 보도되었습니다. 손흥민 brings Korean concept of 정, deep emotional bond to American soccer. 손흥민, 한국적 신뢰와 정을 세계 무대에 전하다. 그날 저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한국인의 정서가 세계 언론에 소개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LA 생활이 익숙해질 무렵 경기장 복도에서 한 꼬마가 다가왔습니다. 10살쯤 된 미국 소년이었습니다. 혹시 에단 아저씨 맞으세요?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나를 어떻게 아니? 소년은 수줍게 말했습니다. 저도 매니저가 되고 싶어요. 손흥민 선수 인터뷰에서 아저씨가 항상 나오잖아요. 선수를 돕는 게 정말 멋있어 보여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제 청춘을 바쳐 해온 일이 누군가에게는 꿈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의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면 너도 분명 훌륭한 매니저가 될 수 있어. 그리고 꼭 기억해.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는 것을. 두 달이 지난 후 LAFC는 MLS 정규 시즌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도 물론 중요했지만 무엇보다 팀 전체의 결속력이 크게 향상된 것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각국 출신 선수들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그들 사이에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단순히 같은 팀에서 뛰는 동료였다면 이제는 진정한 가족 같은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멕시코 출신 벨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팀에 한국의 정이라는 문화가 들어오면서 모든 게 바뀌었어요. 이제 우리는 단순한 동료가 아니라 진짜 형제예요. 이탈리아 출신 미드필더 지오빈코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에단 매니저님이 가르쳐준 한국식 배려와 존중의 문화가 우리 팀의 비밀 무기가 되었습니다. 미국 언론의 시각도 점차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시아식 연고주의라고 비판하던 매체들도 이제는 다문화 화합의 모범 사례라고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LA타임스의 스포츠 기자는 이런 칼럼을 썼습니다. LAFC의 변화는 단순한 전술적 개선이 아니다. 한국에서 온 정이라는 문화적 가치가 미국 축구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글로벌 스포츠의 모습이 아닐까?
하지만 제게 가장 의미 있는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저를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토트넘에서는 손흥민의 매니저로만 인식되었다면 LAFC에서는 팀 전체의 멘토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한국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외국인 선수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그들의 문화적 적응을 도우며 때로는 인생 상담까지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근황을 전하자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목소리가 25년 만에 가장 밝아졌어요. 이제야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은 것 같네요. 맞습니다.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진짜 잘하는 일은 단순한 행정 업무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음을 연결하는 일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진심은 정말로 통했습니다. 국경도 언어도 문화도 뛰어넘어서 말입니다. 한국인의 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신뢰와 의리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를 저는 손흥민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가치를 전 세계에 전파하는 역할을 하게 되었고요. 51세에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하지만 인생의 가장 어려운 순간에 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켜준 한 사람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51세에 다시 쓰기 시작한 제 인생의 후반전은 이제 막 킥오프 휘슬이 울린 참이었습니다. 손흥민과 함께한 11년의 시간이 제게 가르쳐준 가장 소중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인의 정이라는 가치가 전 세계 어디서나 통한다는 사실입니다. 진심으로 남을 배려하고 어려울 때 서로 도우며 성공을 함께 나누는 마음. 이런 한국적 가치들이 영국의 차가운 비즈니스 문화도 녹일 수 있고 미국의 개인주의 문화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아름다운 문화를 가지고 있는지, 한국인의 마음이 얼마나 따뜻한지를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손흥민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 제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매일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한국인의 아름다운 정서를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